역시 우린 친구가 아니야. 우린 뭔 사이야? 우리 <laughs> 럽 안녕. 격리하는 거 어땠냐고. 저는 뭐 너무 편했어요. 근데 뭐 나가고 싶지도 않았고 답답하지도 않았고. 아, 저 그거 봤어요. 그해 우리는 제가 한 2화까지 봤었거든요. 그때 바빠서 잠깐 스탑했었는데 3화부터 16화까지 쭉 봤어요. 너무 재밌던데요? 미쳤어요. 지연이랑 그해 우리는 토크했냐고.
그해 우리는요?
이번에 그해 우리는 이 풋풋한 약간 그런 느낌 뭔지 알죠? 네, 연출이 이쁜 걸 좋아해요.
제가 막 지연이한테 카톡을 하니까 지연이가 그래 언니 막 난 대본지까지 샀다고. <laughs> 그해 우리는 보다 울었어요. 한 5번 넘게 온 것 같아. 펑펑 울었나요? 이렇게 또르르르. <laughs> 그때 셀카 안 찍었냐고. 솔직히 말해서 찍었어요. 찍어서 친구한테 보냈어. <laughs> 눈만 찍어서 진짜 너무 슬프다. 이거 미친 거 아니냐 이러면서 친구가 엄청 웃었어요. 크크크크크크크. 눈물 셀카 기대할게요. 우린 친구가 아니야. 옛날 무대 다시 보기 어때? <laughs> 어떤 무대요? 한 2년 전 것까진 가능할 것 같아요. 두근두근이요? 두근두근은 아가들 거 보는 거니까 너무 좋죠. 유리가 그건 제가 아니에요. <laughs> 영진님이 말한 거 봤냐고. <laughs>
우리 엘리베이터에서 그 프로미스나인 장규리님 만났는데
제가 차린 건 없지만 정말 팬이에요. 다 봤거든요. 부승관 선배님께서 나오셨잖아요. 근데 영진님이 계신지 모르고 아, 그거 정말 재밌게 잘 봤어요 했는데 영진님께서 옆에 계셨던 거예요.
안녕하세요, 촬영 너무 잘 봤어요 했는데 너를 못 보고 상태에서.
어! 뭐야. <laughs> 놀랐죠. 안녕하세요. Crazy Love OST 녹음한 거 비하인드 궁금하다고. 비하인드라고 할 게 없는데 너무 착착착 잘 진행이 돼서. 그날 호떡 3개 먹었어요. <laughs> 우와, 정말 중요한 <laughs> 비하인드인걸. 놀리네. <laughs> 아, 지금 교정기 끼고 있어요. 그저께 쪼이고 와가지고 조금 아파요 지금. 아, 이거 TMI인데 제가 격리를 하다가 교정기가 부러진 거예요. 그날 닭강정을 먹고 있었어. 교정기가 좀 익숙해지니까 그냥 먹었는데 교정기가 부러진 거예요. 너무 아픈 거야. 치과에 전화를 했는데 못 나가잖아요. 그 상태로 그냥 격리를 계속했어요. 하지만 열심히 먹었지. 어금니로. 뭐 먹었냐고. 제일 많이 먹은 거 곱창을 제일 많이 먹었어요. 마지막 3일 연속 곱창을 먹었어. 항상 곱창 2인분씩 먹었어요. 교정기가 불쌍하다니요. 제가 불쌍하죠. 교정기 때문에 아팠는데 역시 우린 친구가 아니야. 우린 뭔 사이야? 우린 사랑하는 사이야. 잔머리 귀엽다고. 잔머리 비하인드. 요 친구가 참 말썽이에요. 요 친구가 여기로 가야 되는데 참 말썽이야, 이 친구. 이렇게 아무리 넘겨도 이렇게 돼요. 밀어버리면은 안 돼요. 여기만 이제 짧게 난단 말이에요. 제가 근데 그 생각도 안 한 건 아닌데.
A few moments later.
맞아. 규리 언니 화면 멈춘 거야?
아니? 아니야. <laughs> 원래 저래.
봐봐, 또 이렇게 된다니까요. 아, 이거 진짜 어떡해요? 으, 뽑아버리고 싶어. 한양이랑 이마 3차전 생각 있어요. 당연히 있죠. 복수해야지. 꼭 브이라이브 킬 때마다 내 이마 얘기는 나오더라. 역시 우린 친구가 아니야. <laughs>